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사백칠십팔 장 부르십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생명의 떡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저에게 허락해 주시고 한 주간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게 하시사 새벽의 제단을 통해 입을 열어 주님을 찬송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첫 시간 기도로 주님과 교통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사 주님 약속하신 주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로 마지막 절인 십삼 절까지 봉독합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이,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춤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아멘. 일곱째 인을 떼자 일곱 나팔 심판이 시작이 됩니다. 성도의 기도로 일곱 인 심판이 시작된 것처럼 일곱 나팔 심판도 성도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반 시간 동안 하늘을 고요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성도의 기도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천사의 손으로 금향로의 향과 함께 하나님께 드려집니다.
때로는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침묵하시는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하나도 흘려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가장 적절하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도의 응답으로 이제 땅을 심판하십니다. 성도들이 담은 향로에 심판의 불이 담아 땅에 쏟아집니다. 이는 환난 중에 부르짖는 성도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었습니다. 그걸 아뢰 합니다. 성도의 기도는 하늘의 군대를 움직입니다. 하늘 군대의 힘은 땅을 흔들 만큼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기도 자체에 무슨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직하게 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통해 경고하십니다. 심판에는 하나님의 공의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도 담겨 있습니다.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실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한 번에 멸하지 않으시고 순차적으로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네 번의 나팔이 울리는 동안 무시무시한 심판이 임했지만 삼분의 이를 남겨두신 것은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심판은 먼 미래에 있을 심판이 아닙니다. 이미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진행 중인 심판입니다. 수많은 강과 바다가 죽어가는 자연재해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욕망이 부른 참사일 수 있습니다. 오염으로 인해 피조물이 죽어가고 결국 사람도 살 수 없는 지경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오만한 죄를 죽음으로 갚으십니다. 그렇다면 더 늦기 전에 돌이켜야 합니다. 독수리가 전하는 화, 화, 화라고 하는 것은 남아있는 세계의 나팔과 대응합니다. 죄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재앙을 돌이킬 수 없습니다. 오늘도 기도의 향을 올리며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심판 앞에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사 오늘도 기도의 응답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돌이켜 회개하고 자복함으로 우리들의 삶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부르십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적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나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각 가정들, 믿는 이들의 가정엔 은혜와 사랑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믿지 아니하는 이들의 가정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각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 인적 요소로 그리스도를 나누지 않는 우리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이해와 용납의 미덕을 발휘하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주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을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도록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일깨워서 새벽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찬송하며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합심하여 중보기도 드리게 하셔서 기도의 응답을 통해 이 땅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재단에 참여한 교우들을 축복해 주시사 이 년 간의 구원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워주신 가정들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가 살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주님 다시 한번 축복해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공평과 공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인적 요소로 그리스도를 나누지 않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이해와 용납의 미덕을 발휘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계속되는 질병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을 건져주시며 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주셔서 주님의 나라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통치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도와주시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인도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